Imagine me and you.
이전에도 강의를 한 것 같은데 오늘 정확하게 바로잡는 좀 확실한 방법들을 제가 사회 몇 가지를 찾아서 더 확실한 방법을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다 해봤는데 제가 쓴 것 중에 지금 딱 세 가지가 효과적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양을 조절하는 법 중에서 어 이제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방금처럼 심각하게 본인이 일단은 어디가 몸이 안 좋으면은 스스로가 크기를 한번 재어보세요. 재어보시고 본인이 별 차이가 없으면은 오행의 문제예요. 그냥 일반적인 증상의 문제라고요. 몸은. 몸은 그런 어떤 예를 들어서 작은 새길이 있고 큰 길이 있고 그거보다 더 큰 길이 있어요. 근데 중심이 큰 길이 문제가 되면요, 이 작은 길은 문제가 뭐 해결되든 안 되든 뭐 작은 길을 수리를 해봤자 큰 길의 문제, 예를 들어서 동맥정맥의 문제가 크단 말이에요. 그 막힘이 있는데 모세혈관을 뚫고 세동맥, 세정맥 작은 어떤 것들을 손댄다고 해가지고 몸이 건강해지느냐? 아니라는 거죠. 일단 큰 걸 먼저 뚫어야 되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확인이 되어졌다. 그러면은 좀 제 이론을, 제 생각을, 이거는 제가 말한 게 아니고 이전에 황제내경에서도 있고요. 옛날에 음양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 존재합니다. 이거는 뭐 거의 제가 갑자기 만든 게 아니고 황제내경을 기초로 해서 오행생식요법이라고 그를 다시 현대화시킨 어, 김춘식 어르신이 이전에 쉽게 만들어낸 확인하는 방법의 한 가지입니다. 근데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일단은 확인이 되어서 크다면은 이 부분을 먼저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해결하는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음식으로서 오행생식에서 회사에서 몇 년 전에 최근이죠. 대화환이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게 대화환은 뭐냐면은 일반 음식이 아니고요. 약간의 한약재입니다. 그렇다고 병원, 한의원에서 하는 그 한약재 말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쓸 수 있는 그 한약재, 왜냐하면 제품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일상적으로 쓸 수 있는 약재성, 누구나 쓸 수 있는 그 성분에서 음양을 조절하는 게 있으니까 그 중에 음을 예를 들어서 좋게 하는, 이게 상이라는 거는 상으로 기운을 올린다는 말이죠. 중은 중간에 잡아준다는 거고 하는 끄집어 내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크죠. 그래서 끄집어 내려야 되니까 하의 제품을 음식상으로는 좀 거꾸로 보시면 됩니다. 보한다 생각, 끄집어 내린다 생각. 그러니까 상은 위로 올린다, 하는 내린다, 중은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요. 그런 개념에서 본인이 위에가 크면은 하를 쓰시고요. 아래가 크면은 상을 쓰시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제품 모양은 지금 이제 이렇게 어, 유일하게 국내에서는 정식으로 이렇게 제품화되어 있는 음양오행을 조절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이 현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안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세 가지, 세 가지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 조절할 때 이 세 가지, 이 내용물을 이 안에 한 통에 채운 이 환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안에 이 통을 채웠으면 이걸 하루에 세 번을 나눠서 다 먹으면은 이걸 한 달 내 먹습니다. 근데 이걸 한 달 내 먹으면은 이렇게 음양이 편해지면서 몸에 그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완화되는 거를 예, 바로 알 수 있죠. 예, 분명히 한 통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환이라고, 그러니까 쟤한테 지금 음양을 조절한다고 해서 제품이라고 해서 혹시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대화환을 쉽게 구입해서 자기가 드셔보시면은 제 말이 아닌지, 그러니까 음양이 진짜 크다, 아, 복잡해. 그래서 어떤 보약을 여러 가지를 했는데 제 말이 맞다고 느끼시면은 이거를 한번 자기가 직접 해서 그냥 맞추어서 스스로가 판단을 해서 그대로를 주문해서 드셔보시면은 이게 한 통을 드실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스스로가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음식으로 조절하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로 말하는 것을 동시에 다 쓰면 좋습니다. 한 가지 하는 것보다 동시에 다 쓰면 좋은데 일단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에 배지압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힘을 뚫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강력한 게 배죠. 적이 쌓이면요, 모든 어, 몸의 적은 배꼽으로부터 명치 이렇게 있으면요, 이 안에 다 쌓입니다. 특히 척추뼈 사이로 이렇게 척추뼈가 뒤에 있습니다. 이 주위로 적이 다 쌓이죠. 예, 특히 현대에는 이 배꼽으로부터 위를 다시 그리면 배꼽으로부터 이쪽이 간 쪽이에요. 그 다음에 이 밑으로 이렇게 신장이나 이렇게 뭐 스트레스성 심포삼초나 그 다음에 아래쪽에 방광 쪽이라든지 이런 부위로 다 쌓여요. 그래서 배꼽에 한번, 배꼽 밑에 한번 이렇게 공, 원래는 이제 이전에는 제가 공으로 스스로 그냥 공을 깔고 눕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예, 다음에 하늘건강법 카페에 가보시면 공으로 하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 깔고 지압을 하면 되는데, 그거보다 이제 제가 또 더 효과적인 방법상으로서 찾은 게, 열이 가해지면은 훨씬 더 빨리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단점은, 그러니까 효과는 참 좋은데 아픕니다.
아프거든요. 그리고 반응이 너무 세고 아프다 보니까 힘든데, 통증을 없앨 수 있을 때 아픔을 일단 줄일 수 있으려면요, 어, 일단 이 이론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암이 생길 때 원래 누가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암 치료할 때 열요법을 쓰는데 사십이 도씨로 이상의 어떤 열을 가해주면요, 통증이 이렇게 있는 선이 끊기듯이 이렇게 그 하면서 통증이 느끼지 않는다거든요. 그런 것처럼 제가 보기에 이거는 그 정도로 뜨거워요. 그래서 수건을 막 깔고 해야 돼요. 뒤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는데, 보통 수건을 옷까지 쳐가지고요. 옷 두께, 옷도 쳐서 한 다섯 겹 내지 여섯 겹이 자기가 이렇게 깔릴 정도가 돼야 이게 참아내거든요. 뜨겁지가 않단 말입니다. 이렇게 깔고 덜어놓았을 때 제가 배꼽을 낳고요. 요 배꼽을 낳고 배꼽 밑을 낳고 그걸 덜어놓았을 때 한 삼십 분씩 힘듭니다. 근데 음양이 깨진 분은 꼭 이렇게 오래 하셔야 됩니다. 대충 아프시고 대충 기가 막혔을 때 이 배지압 온열기를 쓰면 참 빨리 좋아지겠죠. 기혈이 많이 뚫리는 걸 금방 느낄 건데, 이렇게 음양이 깨졌을 때는 제가 보기에 한 달 정도 이상을 꾸준히 한 달을 확실하게 한 시간씩 하루에 해서 한 달을 가보시면은 얼마에, 아, 정말로 이게 아마 이렇게 껴안고 사실 겁니다. 그 정도로 효과가 좋은데, 그 사십이 도를 가서 좋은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어느 그 뭐죠? 그 황토라든지 이런 그 광석이라든지 이런 좋은 어떤 성분들은 가만히 있을 때는 원적외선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원적외선이 발생이 되면 또 음이온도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이온이 발생이 되면 몸에 음이온이 들어가서 피가 적혈구가 어, 붙은 게 떨어져서 피도 묽어지고 순환도 잘 되면서 그 다음에 원적외선이 들어가면서 적을 풉니다. 적을 풀고 적을 좋아지게 하는데, 그 부분에서 이거는 토르말린과 나머지 그런 어떤 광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안에다가. 그래서 이는 위에는 옥이고 하다 보니까 열을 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열이 생겨서 저한테 원적외선과 음이온을 공급을 합니다, 배에다가. 그래서 충분하게 배가 통증을 덜 아프시면서 훨씬 더 빨리 강력하게 그래서 풀어주는데, 이런 모양도 이것도 이제 처음이겠지만 저것도 이것도 제가 한참 생각하다가 찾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국내에서 이런 모양은 현재 없고요. 이것도 지금 이런 모양도 어장등록이 되어 가지고 있는 특이한 모습의 배지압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높게까지 하는 부분이 안에 또 나사식으로 이게 다 되어 있습니다. 나사식으로 빼고 넣게 하기 때문에 중간에 거를 지금 빼고는 안에 연결해서 이걸 놔주는 건강해지면 더 높여가지고 더 강력하게 배를 풀면은 음, 음양이 조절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누구나 배하고 배꼽하고 해주면은 상하 이렇게 따지지 말고요. 어디가 좋든 나쁘든 따지지 않아도 기순환이 되면은 발로지는 게 아까 원인이 막힘이 생겨서 이렇게 생긴다 했기 때문에 그냥 배지압은 편안하게 전체적으로 풀어주고 있으면은 중심을 잡습니다. 그래서 음양 조절이 맞춰지는 거죠. 그렇게 하는 어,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전에는 제가 이거는 이제 또 처음으로 아마 사관은 이전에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전에는 이게 왜냐면 사관을 합곡이나 태충에다가 조절을 한다고 옛날부터 되어 있습니다. 사관의 태충과 합곡을 조절해야 되는데, 근데 조절할 때 음양이 깨졌을 때 조절을 하려면요, 얼마나 강력하고 아프게 조절해야 되냐면요, 그 바늘 같은 그거 있잖아요. 큰 두꺼운 바늘 그런 거 갖고 침을 놔가지고 유침을 하면서 막 비틀어야 돼요. 그 정도로 강력한 통증이 가든지, 합곡이 이 자리에요. 그러면 양이 커요. 예를 들어서 양이. 그러면은 합곡을 살을 하면요, 살을 내야 됩니다. 내리려면요. 살을 하면은 이게 끄집어 내려서요. 그럼 태충을 볼을 가볍게 뭘 침을 얇은 걸 둔든지 뭐 이렇게 해라는 거 옛날 저서에도 되어 있고요. 그 황제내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현대화시킨 그 오행생신요법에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도 정말로 효과가 좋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거꾸로 됐을 때는 하체 태충 자리를 그렇게 해야 되겠죠.